누구 물음이라는 쪽으로 한번 방향을 잡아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라는 이 낱말 뜻, 이건 도대체 뭘까요? 아, 일단 국어학자들께서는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여러 어, 궁여지책이라고 하죠. 궁하면 통한다. 뭔가 이제 여러 가지를 파고들다 보니까 아, 이제 그 고고학 분야도 있고 민속학 분야도 있고 또 이제 향찰 뭐 등등 찾아볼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문헌 또는 이제 민속학 자료들이 아주 많이 남아 있는데요. 그런 자료들, 그리고 이웃 나라에 관련된 발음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이제 좀 어, 통합을 해가지고 음, 나름대로 어, 철학적 상상력을 가지고 어, 나라는 이 낱말은 음, 나타라는 말에서 온 것 같다 해가지고 어, 낳음이라는 뜻을 기본 뜻으로, 으뜸 뜻으로 어, 확정을 좀 하고 어, 그것을 바탕에 둬서 어, 나, 내가 누구인가 라는 나의 물음을 한번 물어가는 방식을 한번 철학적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건 이제 언어학자들, 국어학자들하고는 관계가 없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분들께서 어, 연구하신 결과물은 제가 거의 다 검토를 해봤는데 음, 정확히 나가 그 뜻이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에, 없었기 때문에 뭐 한두 분 좀 가설적인 입장을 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요. 그것도 좀 단편적이고 어, 그래가지고 어, 나라는 내가 누구냐라는 이 물음에 답을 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방법론으로 쓰기는 좀 어려웠기 때문에 이제 좀 철학적인 상상력을 통해서 재구성을 좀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낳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나를 이해해 볼 수가 있겠다. 나에다가 히읗이 붙어 있죠. 근데 히읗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어, 이제 남성호 선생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대개 하늘과 관계되어 있는 뜻이 많더라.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 하늘과 관계되어 있다라고 아마 자료조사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타라는 것은 음, 사람만의 일은 아니, 아니고 어, 하늘과 관계되어 있다. 물론 이제 하늘은 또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아, 하늘이라는 것이 한 울이라는 것은 뭐 다 알고 있는데요. 그럼 늘이라는 것이 을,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땅은 또 무슨 뜻이냐 이렇게 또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하늘과 땅이 뭐 남자는 하늘, 여자는 하늘 이런 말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어쨌든 낳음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어머니의 경우는 분명히 몸으로서 낳습니다. 몸의 주역인 것이죠. 그럼 아버지는 뭐 하는 사람일까요? <laughs> 낳음과 관련해 가지고 아버지가 하는 역할은 뭐죠? 오늘날에 이제 결혼 제도가 있어서 어, 아버지가 엄청 중요합니다. 사실 어머니보다 아버지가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가 재산을 물려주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버지의 역할은 아, 그 밑받침이라고 뒷, 뒷받침이라고 할 수 있는 아, 그런 관점에서 오늘날 필요로 하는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재물들이 많다 보니까 아버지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아버지 역할을 이제 국가가 조금 대신해 주고는 있는데 여전히 음, 아버지는 뒷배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받쳐주는 사람인 거죠. 그러면 어머니는 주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어머니는 기름의 역할을 떠나서 이제는 에, 나름대로는 떠받쳐줘서 그 아이가 올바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구체적인 행위를 하더라. 그러면 이제 어머니는 처음에 에, 일단 몸에 아이를 씨를 베어가지고 아이를 베어서 어, 몸 속에서 어, 키운 뒤에 그것을 바깥으로 내놓아야 되죠. 그래서 베어 내놓는다. 벤다는 말도 아주 재미있는 음, 말입니다. 배다라는 것은 어, 일단 받아들이는 걸 의미합니다. 밖에 있는 어떤 것을 자기 몸 안으로, 또는 이제 배우다도 마찬가지인데요. 배우다는 어, 배게 해주다 이런 뜻이니까 음, 내가 모르던 바를 내가 열심히 예, 그것을 내 안으로, 내 머릿속으로 어, 받아들이면 그것이 배우는 것입니다. 배다인 경우에 이것은 실제로 몸 안에서 자라는 것이기 때문에 자란다는 과정을 잘 살펴보면 어, 이것이 딴 몸이기도 한데 한 몸이기도 하고 뭐 그런 어, 구분이 되면서도 안 되는 이런 묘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어, 그 몸 안에 들어있는 그 아기, 뱃속 아기는 아, 태아라고도 우리가 할 수 있는데요. 이 아기는 어, 기본적으로는 어, 엄마의 몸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몸의 일부인 것이죠. 그래서 어, 페미니즘 논의할 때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몸, 내 손톱을 내가 마음대로 깎을 수 있는, 있는 것처럼, 내 머리카락을 마음대로 기를 수 있는 것처럼 내 몸의 한 일부인 아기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어, 논리가 가능해지는 거고요. 반면에 그 안에 들어있는 그 태아의 경우에는 또 분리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분리의 원천이 뭐냐면 아버지인 거죠.
우리가 이제 얼러라고 제가 썼는데 이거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잠깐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어른이란 말에 에, 이제 어원이 되는 건데 어르다, 서동방울. 그러니까 어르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아, 성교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전에 이제 결혼을 해야만 아, 이제 남녀가 관계를 맺고 아이를 낳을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얼르다라는 것은 어, 남자와 여자가 서로 짝을 짓는다, 성교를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런 얼러서 어, 낳는데 도움을 준, 그래서 낳고는 도망가기도 하고 어, 그 뒤에 이제 우리 이제 성의 교환이라는 유명한 이론이 있습니다. 아, 이제 암컷이 이제 성적인 이런 매력을 발산해가지고 어, 이제 수컷을 붙잡아 두기 시작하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생리라는 것을 이제, 에, 이제 하지 말아야 되는 이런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 벌어지는데요. 성의 교환, 성적인 교환을 통해서 남편, 남자를 붙잡아 두다가 그 남자는 그냥 와서 어, 어, 성적인 행위만 하고 가느냐? 그 남자가 뭔가 가지고 오기 시작하죠. 고기를 가져오기 시작합니다. 먹을 걸 가져오게 되죠. 그러다가 갑자기 아이가 나와요. 아이가 나왔지만 여전히 암컷은 수컷에게 성적인 어, 이런 이제 어떤 욕망을 충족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하고도 라뽀, 뭔가 이제 에, 친밀감이 생겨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얼러 낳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가족의 탄생인 거죠. 예전엔 가족이 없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남자는 수컷은 어, 이제 성교, 교미가 끝나고 나면 음, 또 따, 따로 흩어져 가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 가족이란, 가족이라는 걸 가정이 이제 구성이 되고 그 가정 안에 가족이 생겨나면서 어, 엄마와 아빠가 생겨났고 그 아이 아기가 생겨난 거죠. 이 바로 요 과정, 가정이라는 것이 생겨나면서 낳음이라는 것이 문화가 됐습니다. 하나의 역사가 된 것이죠. 그리고 이 배어 내놓음이라는 것이 단순히 출산과 관계 있는 수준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요. 문화 출산, 가족에 이어져 나감이라는 하나의 어떤 종족이라는 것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나오면 그 아이는 몸뚱아리만 나오는 건 전혀 아닙니다. 아이를 낳는다는 것은 가족을 낳는다는 것입니다. 가족은 서로 평등합니다. 가족을 낳으면서 실제로 가정이 꾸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밴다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서로를 받아들여 가지고 어, 몸, 마음을 함께 받아들여서 어, 이제 여성의 몸 안에 새로운 사람, 어, 갓난아기를 이제 배어서 그 아이를 이제 에, 바깥으로 내놓게 되음으로써 새로운 가족이 생겨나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낳음이라는 것은 사람이 사람을 낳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하나의 대를 이어가는 과정으로 이해를 하셔야지 음, 이런, 이런 자연계에서 보이는 것처럼 음, 그냥 동물들의 출산으로만 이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낳는다는 것의 아주 중요한 뜻은 무엇이냐 하면 결국 우리가 유전자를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 뉴런. 이 유전자라는 것을 살펴보면 그 안에 이렇게 얽히고 설킨 수많은 정보 다발이 있죠. 그 정보 다발들이 이제 이렇게 발전해 가면서 자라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누에로부터 실을 뽑아내는 과정이다. 자아내매 과정이다. 어, 이런 배아의 단계에서도 자아내매 과정이 있지만은 태어나서도 똑같이 그것을 점점 더 아이를 가능성을 키워나간다라는 의미로 어, 계속 자아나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성장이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라나기, 이것도 낳음의 한 부분입니다. 아이를 낳을 때 우리는 보통 우리말로는 태어난다라고 하는데요. 태어나면은 수동 능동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엄마도 낳아야 되지만은 아이도 스스로 낳아야 됩니다. 우리말로의 태어남은 수동 능동이 아니라 함께 어떤 행위, 사건을 함께 이루어내는 그런 이루어낸 것 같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낳음이라는 것은 하나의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베어 내놓음이라는 것을 사건으로 이해한다면 사람이 사람을 낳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누에로부터 실을 뽑아내는 것으로 본다면은, 자, 몸을 낳아가지고 몸으로부터 다시 가족 관계를 이루어 나가는, 또 어, 가족 관계를 이루어 나가면서 교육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또 성장시켜 나가는, 정신을 또 나아가는 이런 과정을 또 뽑아내가는 과정을 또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몸을 낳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정신과 의식과 문화를 낳는 것이고요. 또 더 나아가면은 대를 이어가는 하나의 문명을 나아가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세 번째는 사람은 이렇게 수동적으로 어떤 주어진 환경과 처지에 적응하는 수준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거를 기본적으로 더 확장해가지고 스스로 자기를 중심으로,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의 세계를 만들어 갑니다. 이것을 저는 엮어 나갑니다. 이렇게 이제 쓰고 있는데요. 가족으로 엮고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어, 엄마를 엄마로 음, 인정하지 않을 때도 있고요. 사춘기 때 어, 누군가를 나의 가족으로 엮을 것이냐는 내 마음인 거죠. 어, 내 마음에 들면 엄마로 인정하고, 마음에 안 들면 가끔은 엄마로 음, 엄마를 부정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끊임없이 예, 나에게 나아진 것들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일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해 가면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의 꾸러미로 이어나가면서 바로 나를 형성해 나간다. 그걸 저는 이제 에, 자신의 삶의 길을 스스로 짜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낳음이라는 것은 몸의 차원에서 마음, 정신의 차원에서 그리고 삶의 차원으로 텍스트와 같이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것이다. 낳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고 아주 복잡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의 한계 안에서 아주 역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사건의 연속이다. 또는 선택의 연속이다. 이렇게 아주 존재론적으로 이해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는 말을 이렇게 낳음이라는 우리말로 딱 풀어서 설명을 해보니까 어, English로 쓰이는 I라는 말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풍요로운 낱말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그러면은 철학으로 한번 만들어 갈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뭐 간단히 <laughs> 에, 나라는 낱말을 어, 이제 낳음이라는 아, 여기 착안하게 된 아, 자료들을 조금 보여드린 건데요. 길쌈 민속학의 자료들을 통해 가지고 어, 여기 쭉 이제 낱말들을 찾다 보면요. 어, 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히읗이 붙어진 나이가 있는데요. 나이, 우리가 쓰는 너 몇 살이야 할 때 그 나이 말고 히읗이 붙어진 나이, 아, 이제 빼먹었네요. 나이라는 낱말이 있습니다. 한삼 나이, 그럼 한삼 지역에서 만들어진 모시, 이걸 한삼 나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나이라는 것은 생산된 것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때 말하는 생산이라는 말은요, 처음에는 사람에게만 쓰이는 말이었습니다. 산이라는 말이 아이를 낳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 무슨 어 상품을 생산한다고 쓰면 좀 이상한 낱말인 거죠. 그러면은 무슨 공장에 있는 기계들이 뭐 어머니인가요? 공장 기계에서 뭐 아이를 낳듯이, 예? 그렇게 마치 예? 뭐 품었다가 이렇게 낳는 그런 과정으로 산이란 말을 쓸 수는 없는데, 아, 우리가 산업화라는 이 시기를 거치면서 갑자기 이것을 그 낱말을 대신할 수 있는 말이 없다 보니까 계속 같은 말을 써가지고 원래는 어머니가 아이를 낳는 경우에 산모, 그런 경우에만 산이란 말을 썼어야 되는데 지금은 제품을 만드는 경우에도 산이란 말을 쓰더라고요. 어쨌든 어, 좀 연결이 잘못되어 있긴 하지만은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나이라는 말은 어, 나아진 것이다라는 것으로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길쌈 문화를 통해 가지고 아, 누에고치로부터 삼삼기를 통해 가지고 어, 이제, 음, 이제 베틀에 올려놓고 어, 이제 베를 짜면 그것이 나아지고 그, 그때 나아진 것을 나이라고 부르고, 또 우리말로 너 몇 살이니 할 때 그 해, 내가 살아온 해를 세는 그 단위가 바로 나이인데요. 그것도 원래는 나희였습니다. 그러니까 히읗을 썼던 것이죠. 그러니까 나아진 만큼의 해, 나아진 만큼의 수, 이것이 바로 나이입니다.
이것을 음, 디귿이나 티귿으로 쓰면요, 단위가 됩니다. 개인이란 말이 되는 거죠. 낫. 그래서 나아진 하나가 바로 낫, 낫 할 때 낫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라는 낱말은 거기서 히읗이나 티귿이나 디귿이 떨어져 나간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게 되면은 축약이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나라는 말은 이런 낫이라는 낱말이 줄은 것이다. 그건 낫는 자이면서, 나아진 자이면서 스스로 낫는 자다. 이런 의미로, 그러니까 능동과 수동이 없는 의미의 나음이죠. 이런 말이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서양 언어에서 English에서는 수동태, 능동태가 분명히 구분이 됩니다. 근데 우리말에서는 이 수동태, 능동태 구분이 좀 애매함, 없다는 게 아니고요. 아주 애매합니다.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또는 그냥 뭉뚱그려서 쓰이게 됩니다. 살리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살리다라는 것은 어, 어, make의 뜻은 아닙니다. 만들다라는 뜻은 아, 아닙니다. 살아나게 만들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살리다는 어, 살게 해주다, 허용의 뜻입니다. 의사가 나를 살려줬다면은 그건 내가 살아났기 때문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환자가 스스로 병을 나아서 어, 살아났으면 의사는 살린 사람이 되지만 그 의사가 아무리 살리려고 해도 환자가 마침내 죽었다면 어, 그 의사는 살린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살리다라는 리라는 이 사역동사는, 저는 이제 사역이란 말을 쓰지는 않는데요. 어쨌든 이제 국어학에서 사역이라고 하는데 일어나게 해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리다는 살아있게 하는 것이 일어나도록 해주는 거다. 자, 그러면 이제 나음도 그렇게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나음은 나아지게 해주고 또 내가 그러면서 무엇인가를 새롭게 나아가는 것이다. 그 나아짐과 나음이 계속 이어지는 관계다. 하나의 매듭으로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처음에 우리말과 English의 차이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English의 경우에는 I love, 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세계를 하나의 대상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무한대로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말의 경우에는 나와 너는 평등한 관계, 하나의 매듭으로 묶어서 매듭을 풀어내는 방식으로 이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에 말하는 방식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에, 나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